누가 안 보는 곳에서 은밀하게 코를 후비적거리는 분 있으시죠? 창피한 걸 알면서 멈출 수 없이 계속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전 너무 더러운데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실제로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라고 해요. 휴, 과학적으로 말하면 이건 자기위한 행동이라고 해요. 스트레스 받을 때, 심심할 때 코가 우리의 스트레스볼이 되는 거죠. 흔히들 하는 손톱 물어뜯기의 코 버전이라고 보면 되죠. 하, 주변을 체크해보세요. 회의 중에 코 만지기, TV 볼 때 무의식 코 파기, 생각할 때 코 만지작거리기 세 개 다 해당되면 축하해요. 당첨입니다. 뜨끔하신 분 있나요? 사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우리 감정 상태를 알려주는 거예요. 하지만 주변에 불쾌감을 줄 수 있으니 적당히 하되 습관을 바꿔야겠죠?
저는 이 영상을 만들면서 코딱지에 대해 면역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패한 것 같네요. 여러분은 화이팅이에요.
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